오늘은 복을 빼앗긴 사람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야곱이 속임수를 사용하여 장자의 축복을 얻어낸 것을 보았습니다. 물론 그것이 올바른 방법은 아니었으나 하나님은 그 사이에서 그분의 말씀과 언약을 성실하게 이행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그 이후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야곱이 아버지 이삭을 속여 축복을 받은 직후에 뒤이어 형 에서가 들어온 것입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이 상황의 타이밍을 참 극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 말씀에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간적으로 정말 아슬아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 뒤 에서와 이삭의 만남은 더욱 안타깝기만 합니다. 이제는 되돌릴 수도 없는 일이 벌어지고 만 것입니다. 말씀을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에서는 사냥에서 돌아오자마자 아버지가 좋아하는 별미를 만들고 사냥한 고기와 함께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아주 당당히 축복을 요구했습니다. 이때 당연히 놀란 이삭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너는 도대체 누구냐? 에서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내가 당신의 맏아들, 마땅히 축복받아야 할 자격을 가진 자입니다. 이 말입니다. 당당히 자신의 권리를 아버지께 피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때가 이미 늦었습니다. 삼십삼 절 말씀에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네가 오기 전에 내가 다른 이에게 축복했다라는 사실을 전하자 에서는 울부짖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 아버지여, 내게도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렇게 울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물은, 그의 울부짖음은 오늘 말씀 전반에 걸쳐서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에서는 어떻게든 아버지로부터 축복을 받고자 정말 남은 복이 없나이까 반복하며 물었습니다. 아버지, 내게도 축복을 좀 주십시오. 제발 내게도 그렇게 해주십시오. 소리를 높여 울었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어쩌다가 이런 일을 당하게 된 것일까요?
물론 야곱이 축복의 대상자가 될 것을 하나님은 그 쌍둥이 형제가 태어날 때부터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께 그 탓을 돌릴 수는 없는 일입니다. 이것은 운명론적으로 주어진 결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에서와 야곱, 이 두 형제가 살아오면서 지니고 있던 태도, 그 신앙의 근본에 있던 차이를 우리는 주목해서 보아야 합니다. 앞서 이십오 장 말씀은 한 가지 일화를 들려준 바 있습니다. 특별히 그 배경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으로서 거의 들에서 사는 들사람이었고, 야곱은 조용한 성격을 가진 사람으로서 늘 장막 안에 거주하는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에서가 사냥하고 돌아왔을 때 너무 피곤해서 야곱이 만들어둔 팥죽을 좀 달라고 요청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야곱이 이렇게 말합니다. 형, 내가 형에게 이 팥죽 한 그릇을 줄 테니 형이 가진 장자의 축복을 내게 좀 주소. 그때 에서가 뭐라고 대답했는가? 그 이십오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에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내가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장자의 명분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냐? 내가 그거 맹세하고 너한테 줄 테니 얼른 팥죽이나 좀 내놔라. 어떻습니까? 여러분, 에서는 장자의 축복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가벼이 여겼습니다. 별것 아닌 것 같은 이 작은 태도, 이 작은 신앙의 차이가 영원한 축복이냐 아니면 그 반대의 것이냐를 가른 것입니다. 사실 에서와 야곱 이 두 형제는 부모에게서 각기 다른 사랑을 받은 형제입니다. 아버지 이삭은 에서가 잡아온 고기 먹는 것을 좋아해서 큰아들 에서를 특별히 아꼈고, 반대로 어머니 리브가는 둘째 아들 야곱을 더 사랑하고 아꼈습니다. 장자의 축복을 얻기 위해서 뱃속에서부터 싸워왔던 이 두 형제가 부모에게서 각각 다른 사랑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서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 과연 누가 마지막에 진짜 축복을 얻게 되었는가? 아빠가 사랑한 에서인가? 아니면 엄마가 사랑한 야곱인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축복을 소중하게 여겼던 야곱이었습니다. 아빠의 사랑을 받은 자도 아니고 엄마의 사랑을 받은 자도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가 그 축복의 계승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누릴 만한 여러 가지 축복을 두고 그것을 얻기 위해 인간은 싸웁니다. 그 과정에서 편이 나뉘어집니다. 에서가 아빠 편, 야곱이 엄마 편이 되었던 것처럼 누구는 어떠한 축복을 얻기 위하여 이 사람 편에 붙고 누구는 저 사람 편에 붙습니다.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말씀은 하나님 편에 선 사람, 하나님의 말씀과 축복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 최후의 승리자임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다른 것 포기해도 하나님의 축복과 말씀만은 내가 놓칠 수 없다고 목숨 거는 그 사람이 이긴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을 귀히 여기고 바로 그것에 마음과 시간을 쏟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야곱이 올바른 방법, 정당한 하나님의 방법으로 축복권을 얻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집착이 얼마나 강했는지 나중에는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하다가 엉덩이 뼈가 부러지기도 했습니다. 성격이 보통이 아닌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씨름할 정도로 고집이 센 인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께서도 이런, 이런 야곱을 축복하셨습니다. 그를 통하여 요셉이 탄생했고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탄생했고 예수님에게까지 그 후손의 족보가 이어지도록 하셨습니다. 오늘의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욕심을 내고 누구 편에 서서 시간과 에너지를 쏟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축복에 대한 목마름이 세상에 대한 목마름보다 과연 큽니까? 요즘 시대 청년들 중에 많은 청년들이 저에게 와서 이야기합니다. 전도사님, 너무 바빠서 이번 주 예배 못 갈 것 같습니다. 너무 바빠서 오늘 모임 못 갈 것 같습니다. 바빠서 기도할 시간이 부족합니다. 바빠서 임원 모임 갈 시간이 부족합니다. 바빠서 예배 못 가겠습니다. 학교 때문에, 친구 때문에, 다른 일 때문에 예배에 못 온다고 합니다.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돈 벌어야 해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말씀 볼 시간이 없다고 말합니다. 아니, 심지어 교회에 와 있어도 예배 시간을 지키지 못합니다. 커피 한 잔 하느라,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 담소를 나누느라 예배 시간 조금 늦게 들어가는 것은 아무것도 아닌 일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청년들, 그런 성도님들께는 학교가, 친구가, 돈이, 인생의 성공, 그리고 지금 내 눈앞의 즐거움이 적어도 그 순간만큼은 하나님과의 만남보다, 그분의 축복보다 더 중요하게 돼버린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저 뒤로 미뤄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태도를 가만히 보면 앞에서 보았던 에서의 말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힘들어 죽겠으니 축복은 네가 갖고 얼른 그 팥죽이나 좀 내놔라. 이 말이 내가 지금 공부하고 일하고 돈 버느라 바빠 죽겠으니 하나님 얘기는 나중에 좀 해라. 예배 한두 번 드리는 것도 아닌데 뭐가 그렇게 대수냐. 여러분, 똑같은 말 아닙니까? 둘 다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는 태도에서 비롯된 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뭐가 정말 중요한 것인지, 어떻게 사는 사람에게 진짜 승리가 있는지 모르는 안타까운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랜 시간 신앙생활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를 제대로 경험해 본 적도 없이 매일 똑같이 살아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에서처럼 장자의 축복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 넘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보다, 예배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일보다 더 집착하고 목숨 거는 각자의 팥죽 한 그릇 때문에 그 축복을 뒤로 미루며 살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가? 오늘 말씀의 시작에서 본 에서의 통한과 눈물. 아버지, 내게 주실 축복은 이제 정말 없는 건가요? 제발 나도 축복해 주세요. 울부짖어도 소용없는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부디 하나님을, 그분이 주시는 만남과 축복을 가볍게 여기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배를, 하나님의 말씀을 늘 있는 당연한 것 정도로 생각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바쁠 때, 가장 어려울 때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를 가장 소중하게 여기십시오. 우리가 당장 원하는 팥죽 한 그릇 때문에 눈과 마음이 흐려지지 않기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작은 신앙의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자격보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더 소중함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보다 앞서 있는 작은 습관들, 각자의 팥죽 한 그릇을 제하여 주시고 그 무엇보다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믿음의 장자들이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를 사모하여 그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